요즘 제 몸이 하나인 것이 비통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저기서 원가 분양 시작되었고요. 소개되지 않는 주택들까지 답사다니며 조건에 맞춰드리고 있어 정말 바쁘네요. 오늘 보여드리는 곳은 총 6세대 중 좋은 위치의 2세대가 이미 계약되어 거주하고 계신 단지고요. 다행히 잔여 세대 중 좋은 위치이면서도 따끈따끈 제가 편집하는 도중 원가 분양을 시작한 곳입니다. 자, 기존 분양가 11억 9천만원에서 9억 8천만원, 그리고 오늘 9억 5천만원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또한 단지 내에 같은 구조로 가장 초입에 위치한 세대는 8억 9천만원까지 인하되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곳은 명품 타운하우스로 유명한 라폴리움 인근에 위치한 좋은 입지로 판교는 물론 남부터미널과 강남까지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권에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율동공원이 도보권에, 그리고 마트나 병원, 식당, 기본 상권시설은 800m 반경 내에 있어 훌륭한 위치로 분양가까지 인하되었으니 가장 빠르게 최신 현장과 정보 전해드립니다. 자, 기반시설이 중요하겠죠. 도시가스 인입은 물론 오폐수 직관, 상하수도, 기반시설 3요소를 갖춘 완벽한 주택이고요. 쿠팡 로켓 프레시 배송, 그리고 마켓컬리 새벽 배송까지 다 되는 주택입니다. 주택의 향도 남동향으로 정원과 내부가 화사하고 따뜻하고요. 가장 초입의 세대보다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대가 주택 앞 도로가 넓어서 쾌적하실 것 같습니다. 빠르게 현장 방문 예약해 주시면 되고요. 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상에서 보니 더 자세히 잘 보이죠? 진입도로와 단지 내 도로까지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고요. 벙커부터 주택 대지까지 쾌적합니다. 오버헤드 도어와 조명까지 잘 확인되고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널찍한 지하 멀티룸 공간과 창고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 넓어서 헬스장이나 스크린, 영화관으로 꾸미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곳엔 간단히 짐 보관하시기 좋겠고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지하 벙커에서 1층 내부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자, 현관장은 3칸이고요. 계단도 높지 않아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1층 현관 위치로 오시고요. 1층 현관에는 신발장 4칸 있습니다. 벽 쪽에는 배전함도 가릴 겸 전신 거울을 기대어 두어도 좋겠고요. 1층 들어오시면 화사하고 깔끔한 거실과 주방이 개방감 좋게 펼쳐집니다. 마치 창호가 없는 듯이 푸른기 없는 투명한 글래스 덕에 해가 잘 들어오고 고급집니다. 주방 공간도 가시면 공간 넉넉하고요. 다크 우드와 블랙 상판으로 분위기가 고급스럽습니다. 요즘은 후드가 없는 인테리어가 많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주택처럼 무게감 있는 주방에는 오히려 디자인 후드가 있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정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석재로 깔아주셨고 블럭과 테두리 쪽으로 흙잔디도 살려주셨습니다. 자, 여기가 지상에서 출입할 수 있는 대문 계단이고요. 석재 테라스임에도 옆에는 울창한 숨나무까지 있으니 아름답게 자연과 어우러지고요. 그러면서도 내 정원만큼은 관리가 무척 편하고 쉽겠습니다. 다시 내부입니다. 주방 옆으로는 간단히 보일러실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와 팬트리 공간 널찍하게 있습니다. 자칫 너저분해질 수 있는 용품들을 수납 넉넉하게 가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냉장고 동선이 멀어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아주 멋스러운 트롤리가 필수겠네요. 옆으로는 건식 세면대 공간, 그리고 화장실까지 있습니다.
자, 1층 둘러보셨고요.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은 베란다를 중심으로 침실 2개와 드레스룸, 그리고 세탁실, 욕실의 구성입니다. 먼저 첫 번째 침실, 채광 좋고 넓은 면적입니다. 여기로 베란다를 한 번에 출입 가능하고요. 안쪽으로는 맞춤장과 전용 욕실도 컴팩트하게 구성되었고요. 2층 욕실에는 욕조까지 배치되었습니다. 이제 여기가 2층 미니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면적은 작지만 앞으로는 외부까지, 위로는 3층까지 시선이 연결되어 넓은 공간처럼 느껴지는 아주 똑똑한 공간입니다. 이곳에 앉아 책을 읽을 수 있는 작은 도서관으로 꾸미셔도 좋겠고요. 햇살이 따뜻한 홈카페로 꾸미셔도 좋겠습니다. 더 안쪽으로는 베란다 출입이 가능한 또 하나의 침실이 있고요. 맞은편에는 드레스룸으로 꾸며진 마지막 침실이 있습니다. 넉넉한 맞춤장과 세탁실 구성까지 동선이 편리하고 멋스러운 누구나 꿈꾸는 드레스룸입니다. 자, 이어서 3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3층은 어떤 형태로든 꾸밀 수 있도록 전체 다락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인 남자가 허리를 펴고 걸을 수 있겠고요. 양쪽으로는 벽걸이 에어컨과 전기 그리고 외부 발코니까지 모두 있으니 쾌적하게 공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베큐나 캠핑 분위기를 꾸미시려면 안에 냉장고나 용품을 두시면 되고 혹은 재택사무실이나 스튜디오로 꾸미셔도 좋겠습니다. 2층 내려다볼 수 있는 void 공간은 안전하게 폴딩 도어까지 마감 완벽하게 되어 있으니 개방감이 필요하실 땐 열어두시고 아이가 있으시거나 안정감을 중요하실 때는 문을 닫아놓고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 분양가 인하되면서 조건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빠르게 소식 전해드렸고요. 똘똘한 한 채, 우리 가족의 단독주택 꿈이 있으시다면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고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